자, 이제 나사로를 살렸죠. 무덤에서 시체가 나와서 이제 걸어 다닙니다. 자, 표면적으로 볼 때는 지금 예수님께서 나 신성 모독 아니야, 내가 진짜 신이 맞아 라는 것을 증명한 것이 되죠. 죽은 사람을 살렸으니까. 그렇다면 그 증명이 잘 이루어져야 맥락에 맞잖아요. 막 참소하고 고발하던 사람들이 저희가 잘못했습니다. 예수님 당신이 옳으시군 이렇게 돼야 되는데 그렇게 안 되더라는 겁니다. 그렇게 안 되더라고 하나님이 쓰신 거잖아요. 그러니 하나님의 모략이 다른 데 있다는 거죠. 하나님은 나사로를 살리는 것이 목표가 아니었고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는 것이 목표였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45절부터 나오는 이야기는 뭐냐 하면 나사로가 살아남으로써 생긴 결과입니다. 나사로가 살아남으로써 생긴 결과. 45절에 마리아에게 와서 예수께서 하신 일을 본 많은 유대인들이 그를 믿었으나 그 중에 어떤 자는 바리새인들에게 가서 예수께서 하신 일을 알리니라. 이거 고발한 거죠. 소수가 믿기는 합니다. 많은 사람이 믿었다고 하네요. 많은 사람들이 기적을 보고 혹 해가지고 막 예수님이 메시아 맞아 이렇게 믿기는 합니다만은 궁극적인 결과적으로 생긴 일은 산헤드린 공회에 고발한 겁니다. 재판정에다가 예수를. 47절에 이에 대제사장들과 바리새인들이 공회를 모으고, 이제 구체적으로 벌어지는 건데 지금까지는 막 돌로 치자 막 이랬고 즉흥적으로 막 미워하고 이랬는데 이제는 구체적으로 또 법적으로요. 공회를 모으고 이르되 이 사람이 많은 표적을 행하니 우리가 어떻게 하겠느냐. 표적 행하면 믿겠다 그랬잖아요. 표적 행하면 믿을 것처럼 지금 하고 있었는데 표적 행했다는 이유로 어떻게 할까 지금 대책회의하는 거지 않습니까? 만일 그를 이대로 두면 모든 사람이 그를 믿을 것이요. 그리고 로마인들이 와서 <clears throat> 우리 땅과 민족을 빼앗아가리라 하니. 제가 자꾸 이제 읽다가 자꾸 중지하고 이러는데 자꾸 뭐가 생각이 나가지고. <laughs> 여러분 48절 요런 게 사울이 가졌던 생각이잖아요. 사울이 다윗에 대하여 가졌던 생각. 사람들이 막 다윗한테 인기를 보낸다. 사울이 죽인 자는 천천히요, 다윗이 죽인 자는 만만이다. 그게 이제 이거죠. 그러니 바리새인들의 지금 마음속에 예수님이 신인 것이 싫었단 말입니다. 그 마음은 예수님이 신이 아니고 내가 신이었으면 좋겠다, 요거죠. 그러므로 누가 진짜 신성모독이냐 하면 바리새인들이 신성모독이죠. 그래서 그 사도행전에 한번 보십시오. 사도행전 12장. 인간이 그러니까 신이 맞단 말입니다. 그러니까 인간이 진짜 신이고 싶어 하고요.
굉장히 고상한 목사님, 너무 목회를 잘하시는 목사님들은 신인 거죠. 그러니까 자기가 이미 신인 겁니다. 왕복을 입고 왕좌에 앉아서 목회하는 것이 왕국을 다스리는 것과 매우 유사하다. 12장 21절, 사도행전 12장 21절에 헤롯이라는 사람이 왕이죠. 이 사람이 유대의 왕인데 헤롯이 나를 택하여 왕복을 입었습니다. 뭔가 이런 사람들은 뭔가 자기의 권위를 나타내는 옷을 입기를 좋아하죠. 왕복을 입고 단상에 앉아 백성들에게 연설하니 백성들이 그를 크게 부르되 이것은 신의 소리요 사람의 소리가 아니라 하거늘. 요 말을 듣고 싶은 거잖아요. 사울 왕이 듣고 싶은 게 이건데 요 얘기가 다윗에게 가니까 죽이고 싶은 거잖아요. 그래서 정신병 걸린 거잖아요. 지금 바리새인들도 마찬가지죠. 자기들이 이런 얘기를 내심 듣고 싶은데 겉으로는 늘 아닌 척하면서 거룩하게 신앙생활을 하고 있었고, 그러다가 예수라고 하는 33살짜리 청년이 나타났을 때에 눈에 가시처럼 보이는 것이고, 그래서 시비를 걸다가 한번 살려봐. 물론 살려봐라는 얘기는 안 했습니다만은 맥락상으로 살려내면은 예수가 증명되는 것임에도 불구하고 살려내니까 이제 더 엎어가지고 살려냈다는 이유로 살려내니까 신이라고 사람들이 믿으니까 딱 이런 거잖아요. 이것은 신이요 사람이 아니다. 요 말을 예수가 들으니까 싫다는 거죠. 그 말은 자기들이 듣고 싶다는 거죠. 제사장들이 요 말 듣고 싶다는 것이고 서기관들, 바리새인들이 요 말을 듣고 싶다는 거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지 않은 겁니다. 그죠? 자기에게 영광을 돌리고 있는 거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지 않고 자기에게 영광을 돌리는 신 개념이 아까 그거잖아요. 신에게 영광을 돌리지 않고 우리 인간에게 영광을 돌리는 신 개념이 우리가 승리할 때까지만 존재하는 신, 그게 인간의 신 개념이죠. 그걸 하고 있으니 하나님께서 분노하십니다. 23절에 헤롯이 영광을 하나님께로 돌리지 아니함으로 주의 사자가 고치니 벌레에게 먹혀 죽으니라. 하나님이 죽여버렸다는 거죠. 지금 어떤 헤롯이 말을 했잖아요. 자, 보십시오. 헤롯의 말, 나하시, 그것에 대하여 막 사람들은 열광하고 나하시 말에 대해서 막 할 때에 사도행전, 즉 하나님의 말씀은 뭐라 그러시냐 하면 24절 하나님의 말씀은 흥왕하여 더하더라. 하나님의 말, 로고스잖아요.
흥왕하여 더하더라.
쪽에는 로고스, 두 개의 세계에서 비교할 때 로고스. 사도행전은 이 표현을 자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흥왕하여 더하더라. 그러므로 사도행전의 핵심은 여러분 성령행전이 아니고요. 너무나 많은 사람들이 성령행전이라고 그러잖아요. 그래서 사도행전 29장을 오늘날에도 쓰자 그런 말을 하는데 사도행전의 핵심은 하나님의 말씀은 흥왕하여 더하더라 이겁니다. 두 개의 세계를 비교해서 나하시는 죽고 나하시는 벌레 먹혀 죽고 로고스가 흥왕하더라. 로고스가 흥왕하는 그림자 중에 하나가 기적입니다. 여러분. 사도 바울이 막 기적 일으킨 거, 병자 일으킨 거. 그림자 중에 하나일 뿐 핵심은 뭡니까? 로고스. 말씀은 흥왕하여 더하더라.
딱 비교가 되죠. 21절 부분에 있는 헤롯의 말과 24절에 있는 하나님의 말씀이 서로 대비되고 비교가 됩니다. 자, 다시 요한복음으로 가서요. 아무튼 이런 식으로 인간의 말, 나쉬, 사람의 말은 다른 사람들에게, 대중에게 저건 신의 목소리다, 이런 말 듣고 싶은 거죠. 목사님이 설교하는 목사가 듣고 싶은 이런 환호는 뭘까요? 아멘입니다. 아멘. 설교 막 하면 여러분들이 아멘! 아멘을 유도하는 목사님들 얼마나 많으신지. 그걸 왜 자기가 들으려고? 예수님이 들으시면 되는데. <coughs> 자, 이게 사울 다윗의 관계하고도 연결이 되겠죠, 그죠? 다시 요한복음 11장 48절. 이를 그대로 두면 모든 사람들이 그를 믿을 거다. 그리고 또 현실적인 문제가 있습니다. 그리고 로마인들이 와서 우리 땅과 민족을 빼앗아 가리라. 지금 로마가 호시탐탐 노리고 있는 거잖아요. 지금 우리나라로 치면 일제 초기거든요. 일본이 우리나라를 집어삼키려고 할 것 같은, 막 그때 로마가 지금 안 그래도 올 것 같은데 내정이 흔들리고 예수라는 막 이런 청년이 뭔가 소요를 일으키고 이러면은 불안하다. 로마인들이 와서 우리 땅과 민족을 빼앗아갈 것 같다. 땅을 빼앗아간다는 말은 그냥 막 우리처럼 일제한테 다스림 받는 그런 걸 말하기도 하고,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땅의 개념은 성전입니다. 성전. 성전이라는 부동산, 건물이잖아요. 땅은 부동산이잖아요. 같은 개념이거든요. 부동산을 그렇게 소중히 여기더라고요. 이쪽 개념에서는. 성전이 파괴되는 걸 두렵게 생각합니다. 근데 성전 파괴가 뭡니까, 여러분? 성전 파괴. 이스라엘 사람들이 가장 두려워하는, 절대 우리나라에서는 절대 이 일이 벌어지면 안 됩니다 라고 말하는 게 요거거든요. 절대 우리나라에서는 이런 일 벌어지면 안 됩니다 라고 늘 하나님께 기도하는 게 요건데, 하나님이 하고 계신 일이 뭡니까? 하나님의 영광, 모략, 계획, 예정이 뭡니까? 성전 파괴였습니다. 성전 파괴가 십자가잖아요. 내가 진짜 성전이다. 근데 내가 십자가에 달려 죽는다. 3일 만에 부활한다. 저 성전을 허물어라. 3일 만에 내가 다시 지을게. 성전 파괴 예수님이 지금 하고 있는 중이잖아요. 허물어라 그랬으니까. 예수님이 십자가가 성전 파괴고요. 그러니 하나님 뜻과 전혀 반대되는 것을 구하고 있는 거죠. 오늘도 마찬가지입니다. 예수님으로 기도할 때 예수님 뜻과 반대되는 걸 우리가 주로 기도하잖아요. 일신상의 영달을 기도하는 게 그런 것들이었죠. 48절에 있는 우리 땅을 빼앗길까봐 두렵다라는 것이 성전 빼앗길까봐 두렵다는 것이고, 성전 빼앗기면 무슨 일이 벌어지는데요? 성직자에게는요. 밥줄이 끊어지죠. 고액입니다. 특히 사두개인들은 성전을 중심으로 상권을 형성하고 있는 거거든요. 사두개인들이 제사장이고요. 바리새인들도 마찬가지죠. 전부 성직자들이죠. 성전을 중심으로 벌어지는 일입니다. 제도권 기독교를 우리가 자주 비판합니다만, 제도권 기독교 비판받으면 그들의 위기감은 뭡니까?
그럼 우리 교단은 이거라고요. 당장 우리 신학교는, 우리 교회는 그걸 크게 보는 거예요. 근데 그런 단체의 임원을 맡은 자는 그게 더 크죠. 그래서 임원을 맡았으면 끝까지 해야지 막 이런 소리를 한다고요. <laughs> 내가 왜 민수를 보게. <laughs> 중요시 여기더라고요. 중간에 깨지는 걸 두려워하더라고요. 깨져도 됩니다. 깨져도 되고요. 교회가 없어져도 되고요. 보이지 않는 교회를 보고 교회라 그러는데 보이는 교회는 얼마든지 있다가도 없는 것이고 임원회 무슨 조직은 얼마든지 있다가도 없는 것이고 교회 행사나 프로그램도 마찬가지죠. 자, 그게 막 급해가지고 예수를 빨리 죽이자라고 하고 있습니다. 49절. 그 중에 한 사람 그 해의 대제사장인 가야바. 그 해의 대제사장이래요. 오늘날도 이런 사람도 있죠. 그 해의 총회장도 있고요. 그 해에 임기 중인 담임 목사님도 계시고요. 도스토옙스키의 대신문관 전부 같은 개념이죠. 우리 인류가 참 대단해요. 그러니까 인류가 신이 맞아요. 하나님의 이런 그림자들을 어떻게 잘 알았는지 대문호는 표현을 하잖아요. 러시아의 대문호 도스토옙스키는 대신문관이라고 표현을 했단 말입니다. 소설에서. 같은 얘기란 말입니다. 그 해의 대제사장은 모든 사람으로부터 존경을 받는 사람인데 모르잖아요. 지금 이거를. 예수님의 그 진리를. 그리고 이렇게 말합니다. 제사장 가야바가 그들에게 말하되 너희가 아무것도 알지 못하는구나. 사실은 지가 아무것도 모르면서 한 사람이 백성을 위하여 죽어서 온 민족이 망하지 않게 되는 것이 좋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자, 요것도 중의적인 표현이죠. 아까 도마가 우리가 주와 함께 죽으러 가자라고 말했는데 자기 자신 철없이 한 말입니다. 그러나 동시에 전지적 작가이신 하나님이 하나님의 의지를 넣은 거죠. 예수가 죽으러 가는 게 맞아라는 말을 넣은 거죠. 마찬가지입니다. 대제사장 가야바에게 그의 입을 통하여 하나님이 지금 요 말하고 있는 겁니다. 한 사람이 백성을 위하여 죽어서 온 민족이 망하지 않게 되는 것이 내 뜻이야. 요거. 자, 그게 십자가잖아요. 한 사람 예수가 십자가에 달려 죽어서 택한 백성 전체가 죽지 않는 것이 예수 그리스도의 뜻이지 않습니까? 한 사람이 대신 죽는다. 한 사람이 대신 죽는다. 이게 희생이라는 의미고, 어떤 대표자가 희생해서 죽는 거, 그걸 희생제사라 그러고요. 어떤 양 한 마리가 죽어서 많은 사람들이 속죄함 받는 거잖아요. 전부 같은 개념입니다. 그 희생제사의 개념을 지금 그 예수를 믿지 않는 가야바가 부지불식간에 말하고 있잖아요. 근데 하나님이 지금 사람을 통해서 말합니다. 오늘날도 이런 일들이 벌어지더라고요. <clears throat> 어떤 땅에서도 교회에서 어떤 사람들이 집사님에게나 어떤 말을 할 때 그러니까 핍박하는 그런 말을 할 때 마찬가지로 같은 개념이죠. 같은 개념.
그렇죠.
예. 한 사람이 백성을 위해서 죽어서 온 민족을 저런 사람은 내쫓아야 우리 교회가 어지러워지지 않고 미꾸라지가 흙탕물 만든다. 좀 나가는 게 맞다. 그 말이 같은 말이잖아요. 그래서 그런 개념에서 쫓겨난 게 당연하고요. 억울하지 않단 말입니다. 예, 마찬가지실 거라는 생각이 들고요. 예.
같이 담임 목사 그리 이야기했는데
예, 그렇게 얘기했는데 그게 곧 그분의 뜻이 되네요.
집사님 그러면 같이 신앙생활 못 하는 거 아닙니까?
예, 이게 그 말이지 않습니까? 그 해에 대제사장 가야바가 한 말. 자, 그리고 또 요렇게도 적용해 볼 수 있겠습니다. 한 사람이 백성을 위하여 죽어서 온 민족이 망하지 않게 되는 것. 그러니까 어떤 한 사람이 대표자로 전체를 대신한다, 이런 거지 않습니까? 요 개념에서 11조가 나옵니다, 여러분. 11조. 11조를 갖다가 막 우리 인간이 하나님께 드리는, 아래에서 위로 드리는 뭐 헌금, 11조 이렇게 우리가 생각하는데, 11조라는 말의 본 의미는 인류 전체가 원래 다 죽어야 되는데, 택한 백성 전체가 다 지옥 가도 아무 할 말이 없는데 예수가 혼자 전체를 대신하여 하나님께 드려졌다, 이 얘기죠. 하나님께 올려진 거, 들어 올려졌다, 들리는 거, 십자가 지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십자가입니다. 우리가 드리는 돈이 11조가 아니고, 그러니까 예수님이 11조인 거죠. 우리가 드리는 돈이 11조가 아니고 한 사람이 전체를 위하여, 내 돈의 10분의 1이 돈 전체를 대신하여 하나님께 드려지는 거죠. 예, 그런 개념이죠. 그러니 요런 개념 속에서 막 11조를 많이 해라 마라. 그다음에 어떤 목사님은 10의 3조를 했는데 그게 이제 교회에 있는 일이잖아요. 존경받을 일이라고 강조하는 것이 그 본질을 이해하지 못한 채만 그런 말을 하더라는 겁니다. 자, 11조도 예수님 얘기하는 거죠. 헌금도 예수님 얘기하는 거고요. 그러니 마찬가지죠. 백성들한테 헌금을 많이 하라는 얘기는 하지 않았다고요, 하나님께서. 그냥 예수가 헌금이다 요 말만 했다고요. 아까 그 말 제가 쉴 때 했던 그 말 같은 말이잖아요. 예수가 십자가를 진다라는 말만 했지 너희들이 그 예수에 대해서 어떻게 살아가는 말은 아예 언급조차 안 하고 있다고요. 너무나도 간격이 큰 사람들은 알아서들 하겠지. 뭐 이런 말들이 들어있죠. 자, 대제사장 가야바가 그 말을 했고요. 51절. <clears throat> 여기서 이렇게 표현하죠. 51절에 이 말은 스스로 함이 아니요. 그 누구 하게 했단 말입니까?
하나님이 하겠단 말이죠. 스스로 요 말 한 게 아니고 하나님이 하겠단 말이죠. 그 해의 대제사장이므로 예수께서 그 민족을 위하시고 또 그 민족만 위할 뿐만 아니라 흩어진 하나님의 자녀, 우리들이잖아요. 한국 땅에 흩어진 우리들까지도 모아서 하나가 되게 하기 위하여 죽으실 것을 미리 말합니다. 다 표현하죠. 51절, 52절 같은 거는 지금 요거를 쓰고 있는 기록자인 요한이 부연 설명하는 거잖아요. 하나님의 성령으로. 요게 하나님의 뜻인 거죠. 최종적인 해석이네요. 51절과 52절이. 그러니 나사로 사건의 결론은 뭐냐면 52절 뒷부분에 있는 죽으실 것을 미리 말함. 예수님이 죽는다는 이야기죠. 나사로 살린 것 때문에. 53절 이날부터는 그들이 예수를 죽이려고 모의하니라. 딱 드러나죠. 예수님 죽이려고 모의한다. 그러므로 예수께서 다시 유대인 가운데 드러나게 다니지 아니하시고 거기를 떠나서 빈들 가까운 곳인 에브라임이라는 동네에 가서 제자들과 함께 거기 머무르시니라. 예수님을 죽이려는 일이 이제 확정되고 나서 이제 예수님 피할 수 없습니다. 피할 수 없습니다만 아직 기간은 좀 남았습니다. 그러니 아직 밤이 안 됐단 말입니다. 낮, 밤 개념 생각나시죠? 좀 지나면 해가 지고 이제 밤이 될 겁니다. 그 날이 십자가 지기에 딱 이제 해당되는 날이잖아요. 그게 유월절입니다. 아직 유월절은 안 왔거든요. 12장 1절 보세요. 유월절 엿새 전이니까 12장 1절이 유월절 엿새 전이니까 11장 그 54절 우리가 보고 있는 부분은 아직 한참 전이란 말입니다. 유월절 아직 좀 남았단 말입니다. 그러니 아직 기간은 좀 남은 상태에서 빈들로 가시네요. 자, 요 구도를 보세요. 어떤 놀라운 기적을 일으켰기 때문에 센세이션을 일으키고 많은 사람들이 막 환호하고 있을 시점에 그 기적을 일으킨 그 당사자가 오히려 위기에 몰려요. 아이러니죠. 기적을 일으켰으니까 위기를 뭡니까? 타개해야 되는 그게 아니라 위기에 몰리고 빈들로 간다라는 요 구도가 구약에 있습니다, 여러분. 생각나는 거 없습니까?
빈들로 가신
남자를 살린다, 아들을 살린다, 나사로를 살린다, 아들을 살린다는 이야기, 무슨 기적 이야기, 또한 동시에 어떤 기적의 어떤 클라이맥스 하나 딱 터트리고 근데 위기에 몰려서 빈들로 간다. 엘리야 이야기죠. 엘리야 이야기. 엘리야가 사르밧 과부의 아들을 살리거든요. 그 일뿐만이 아니라 여러 가지 기적들을 많이 일으키는데 그 모든 엘리야나 엘리사나 이사야나 뭐 이런 모든 선지자들이 일으킨 모든 기적들은 뭐를 말하고 있습니까? 예수를 말하고 있습니다. 예수의 기적을 말하고 있죠. 그래서 세례 요한이 감옥에 갇혀가지고 힘이 없어가지고 힘 빠져가지고 저 예수님 맞습니까? 라고 했더니 구약에 기록된 대로 그런 일들이 벌어진다라고 얘기하라 그랬잖아요. 그러니 엘리야의 모든 사건 요 예수를 말하고 있는 중이라고요. 엘리야 때 무슨 일이 있었냐면 아들을 살리는 일이 있었잖아요.
지금도 예수님이 나사로를 살리는 일이 있고 딱 매치되는 것이고요. 그게 보인다는 겁니다. 이렇게 딱 관조하면은, 조망하면은 새 관점에서 멀리서 딱 보면은 엘리야 얘기랑 신약의 예수 얘기랑 같은 얘기네 딱 보인다고요. 그러므로 구약도 예수님을 증거하기 위해서 존재하는구나. 엘리야도 예수 증거하기 위해서 존재하는구나. 이렇게 보인다는 겁니다. 그리고 그 엘리야가 갈멜산 정상에서 갈멜산 꼭대기에서의 승리, 여기 기적의 클라이막스잖아요. 850대 1의 승리. 바알과 아세라의 선지자 850명 대 엘리야가 대결한 거 아닙니까? 불로 응답하는 신이 진짜 신이다. 그래서 진짜 신이 누군가를 판가름내는 대결이잖아요. 진짜 신이 누군가를 판가름내는 대결이잖아요. 그래서 나사로를 살리면 그게 진짜 신이다. 이렇게 된 거고, 갈멜산에서는 불로 응답하면 그게 진짜 신이다 된 거죠. 진짜 신이라는 게 증명되었기 때문에 엘리야가 이제 승승장구하게 됩니까? 진짜 신이라는 게 증명됐기 때문에 사형수가 됐습니다. 엘리야는. 진짜 신이라는 게 증명됐기 때문에 십자가 지는 거죠. 지금 예수 하나님이 무슨 얘기하고 있냐고요. 그러니까 진짜 신인 걸 증명하는 일, 갈멜산에서 불로 응답하는 일을 하고 있느냐, 나사로를 살리는 일을 하고 있느냐, 아니라는 거죠. 십자가 얘기를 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갈멜산에서 승리하고 나니까 일단 표면적으로는, 여기서도 표면적으로는 많은 유대인이 예수님 믿었잖아요. 표면적으로는 사람들이 예수님 막 칭송했잖아요. 그것처럼 갈멜산에서도 표면적으로는 백성들이 엘리야가 맞네 막 이랬다고요. 근데 결과적으로는 아합의 부인 이세벨이 안기부에 연락하죠. <laughs> 중앙정보부에. 그 전국에 방을 붙이고 당장 체포하라고 죽이라고 그러고. 그래서 빈들로 가죠. 엘리야가. 똑같잖아요. 예수님도 빈들로 간다. 계속 같은 얘기 하고 계신 하나님은 예수님이 십자가로 간다는 얘기를 하고 있고요. 55절 유대인의 유월절이 가깝다. 유대인 유월절이 가깝다. 유월절에 십자가 지는 거지요. 유월절이라는 개념 알죠? 유월절이라는 것은 어린 양을 죽이는 절기잖아요. 예수님이 어린 양이고, 예수님이 죽는 절기죠. 유월절. 많은 사람이 자기를 성결하게 하기 위해서 유월절 전에 시골에서 예루살렘으로 올라갔더니 그들이 예수를 찾으며 성전에 서서 서로 말하되 니들 생각에는 어떠니? 그가 명절에 오지 않겠니? 이거 무슨 말입니까? 지금은 빈들에 가서 어딘가 숨어 있는데 안 나타나겠냐? 나타나면 바로 신고하자 이 얘기잖아요. 중앙정보부가 방을 붙였다니까요. 신고하면 보상 준다고. 마찬가지 개념이죠. 나타나지 않겠냐? 나타나면 죽이자 이 얘기죠. 57절 이는 대제사장들과 바리새인들이 누구든지 예수 있는 곳을 알거든 신고하여 잡게 하라 명령하였음이더라. 요게 나사로 사건의 결론이죠. 나사로 사건 때문에 예수는 영광을 받는 게 아니라 십자가를 받는다. 그러므로 성경에 나오는 하나님의 영광이라는 단어는 십자가를 의미한다. 그렇다면 그 하나님, 그 예수를 믿는 사람들은 어떻게 살아야 되겠느냐? 어떻게 살아라는 말은 절대 안 하고 계신다고요. 하나님께서. 십자가만 말하고 계시고. 당연히 우리들 어떻게 살아야 되겠노라는 생각이 들지요.
알아서들 하시기 바랍니다. 진짜 예수님이 원하시는 거는 자유입니다, 여러분. 놓으십시오. 요거 핵심이라고, 요거 보십시오. 요게 핵심이라고요. 놓으시라고요. 부담감 느껴져가지고 저 예수를 위해서 나는 무엇을 할까? 아니지요. 아빠가 뱉어낸 거 안 먹어지더란 말입니다, 저는. 그냥 그분이 우리가 뱉어낸 것을 이렇게 해주시는 게 고마울 뿐이지. 그래서 그렇게 자유하고 사시고 십자가를 당당히, 마땅히, 당연히 있는 거군요. 나의 십자가가 마땅히 있는 거군요. 이렇게 사시는 우리가 되시길 바랍니다. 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12장을 다 했네요.